1년 만에 원주 갑니다. 원주 도착. 먼저 눈썹 왁싱하고 점심으로 흑염소탕 먹어줬어요. 체험단. 치악체육관 정류장에서 내려서 사람들 따라 걸어가면 원주DB 프로미아레나 도착. 2025 시즌 시작하고는 원주 처음이라 성원 선수 현수막도 처음. 피켓 만들기 케이크. 손이라 KK 어려웠어요. 경기장 안 도착. 2층 시야도 좋고요. 오늘 경기는 이기길 바라면서 웅장한 오프닝 괜히 울컥해 케이크. 경기 중간에 그린 몬스터가 왔으며 이때 아슬하게 이기고 있어서 너무 불안했었어요. 막판에 알바노 선수의 3점슛 성공으로 너무 이겼어요. 이날 무스타파, 정호영, 김보배 선수 더 잘했음. 경기 끝나고 버스 시간 다가오고 성원 선수 기다림. 사진이나 영상이 실물을 못 담네요. 이름 적어달라고 부탁해서 드디어 까치발 들고 받았어요. 이럴 땐 나름 큰 대략 겐무신 유키가 도움됨 케이크. 다음엔 조금 여유 있게 놀다 가고 던 싶네요. 주말 나들이 원주 당일치기 여행 끝.